안녕하세요. 집콕실험실입니다. 이전에 올린 아이스팩 버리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셨는데요. 오늘은 아이스팩 버리는 방법을 원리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제가 어떻게 버리고 있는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젤 형태의 아이스팩을 내용물을 꺼내서 말려보면 고흡수성 폴리머라는 물질이 들어있는데요. 이 물질의 특징은 많은 양의 물을 흡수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물을 흡수하면 젤 형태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마침 고흡수성 폴리머를 가지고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적은 양의 고흡수성 폴리머를 컵에 넣어주었습니다. 영상을 잘 보이게 하기 위해 파란색 물을 사용했습니다. 물을 넣으면 이렇게 물을 흡수해서 점점 부풀어 올라 젤 같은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아이스팩을 버릴 때 사용하는 방법은 삼투현상을 이용해 고흡수성 폴리머가 흡수한 물을 빠르게 다시 빼내는 것인데요. 삼투현상이라고 하니까 뭔가 어려운 것 같은데 이름이 낯설 뿐 사실 원리는 김장 때 배추를 절이는 것과 같습니다. 배추를 절일 때 어떻게 하시나요? 배추에 소금을 뿌리면 배추에서 물이 빠져나와 배추의 부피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현상을 삼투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아이스팩에서 물을 빼는 원리도 같습니다. 물을 흡수한 고흡수성 폴리머에 소금을 뿌려주면 삼투현상에 의해서 물이 밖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간혹 소금을 뿌리면 뭔가 묽어진 느낌이 들어서 젤이 녹았다고 생각하고 이대로 하수구에 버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녹은 것이 아니라 물과 젤이 분리된 것뿐입니다. 이 상태로 버렸다가는 환경도 오염되고 하수구도 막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실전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사용했던 테이크아웃 컵과 구멍 뚫린 뚜껑을 사용합니다. 뚜껑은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된 것을 사용해주세요. 먼저 컵에 뚜껑을 이렇게 뒤집어서 얹어주세요. 그 위에 물티슈를 한 장 얹어줍니다. 일반 휴지는 찢어져서 쓸 수가 없고요. 청소용 부직포 같은 것도 괜찮습니다. 물티슈가 빠지지 않도록 적당히 고정시켜줍니다. 아이스팩 한 귀퉁이를 조금 잘라낸 후에 넘치지 않을 만큼만 짜내줍니다. 젤이 흰색이라 영상에서 너무 안 보여서 색소를 몇 방울 떨어뜨려 주겠습니다. 색소는 당연히 넣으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그 위에 소금을 뿌려주고 살살 저어줍니다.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아이스팩 젤에서 빠져나온 물이 아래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물티슈가 거름종이 역할을 하고 있어서 젤은 물티슈 위에 남아 있습니다. 처음에 수북히 쌓여있던 젤이 많이 가라앉은 게 보이시죠? 물이 고여서 못 내려가고 있어서 물티슈를 살짝 들어서 물이 잘 내려가도록 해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몇 번 반복해주시면 물은 아래로 빠져나오고 부피가 많이 줄어든 젤만 물티슈 위에 남게 됩니다. 젤은 부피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물이 엄청나게 많이 빠져나왔습니다. 이만한 아이스팩에서 나온 젤이 물을 빼내니 요만해졌네요. 그러면 젤이 남아있는 물티슈를 잘 정리해서 그대로 쓰레기통에 버려주시면 됩니다. 물론 아래 빠져나온 물은 개수대에 버리면 되겠죠. 제가 알려드린 꿀팁 잘 활용하셔서 쓰레기도 줄이고 환경보호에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집콕실험실은 생활 속 과학상식과 집에서 할 수 있는 과학놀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면 재미있는 소식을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